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포르쉐 911에 3D 어라운드뷰를 설치했습니다. 어라운드뷰 옵션이 없어 주차할 때 불편한 부분이 있으셨을 텐데요. 설치한 어라운드뷰 카메라는 순정 스타일의 깔끔함이 장점입니다. 전후좌우 모두 카메라가 크게 돌출되거나 하지 않고 전용 마감재를 사용해서 장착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 특히 사이드 미러는 타공 없이 마감재만으로 설치가 가능하죠. 후방 카메라도 브라켓 내부에 카메라만 어라운드뷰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어라운드뷰 화면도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모니터에서 직접 터치를 해서 화면을 전환할 수 있고요. 한글 메뉴를 지원합니다. 왼쪽에 적힌 이름에 맞는 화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주차를 하실 때다 운전하실 때 상황에 맞게 화면을 맞춰서 보시면 됩니다. 특히 주차를 할 때는 차량 양쪽을 동시에 볼 수 있게 해주거나 측면 사각지대 쪽을 비춰주는 화면이 꽤나 유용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차량 감지 센서와도 모두 연동이 되고요. 주차 보조선도 다 지원됩니다. 핸들을 돌렸을 때 예상 진로 표시도 모두 다 되니까 초보 운전자분들에게도 3D 어라운드뷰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주차 라인도 어라운드뷰 덕분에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 거고요. 주차할 때 말고도 골목길 같이 좌우폭이 좁은 곳을 주행할 때도 특히 초보 운전자분들이라면 차폭감을 파악할 수 있게 어라운드뷰가 도와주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후진을 하시면 어라운드뷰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요. 기어를 뒤로 바꾸시면 잠시 전방 화면이 나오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전방이나 후방 화면도 일반 화각은 물론 넓은 화각으로 볼 수 있으니 취향에 맞게 맞추시면 됩니다. 저희 팀아우토에서는 다양한 차량의 3D 어라운드뷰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주차 편의를 위한 어라운드뷰 시공을 원하신다면 편하게 연락주세요.